어이, 또 있다, 또 있다, 또. 저기 보이시나요? 여기 근처에 공항이 한 오 킬로미터 이내에 있어요. 그러니까 저 비행기 헬리콥터를 타고 오죠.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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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, 왜, 왜? 뭐가 문제야? 너무 귀엽다, 너. 여기도 저 큰 애가 누구냐? 남자고 레오, 레오라고 합니다. 레오나르, 레오나르도 다 디카프리오 할 때 아무튼 그 레오라고 했고요. 얘는 이름이 뭔지를 모르겠어요. 분명히 들었는데. What's your name? 얘가 여자고 그거예요. 그 뭐라고 해야 되죠? 질투가 많아. 내가 만약에 쟤를 쓰다듬잖아요? 그럼 심지어 짖기도 해요. 여기다. 무서워. 야, 네가 짖으면 내가 얼마나 무서운 줄 알아, 인간아? 어? 알아, 몰라. 근데 네가 짖으면 어떻게 인간아? 어? 네가 짖으면 내가 무서워, 안 무서워? 알아? 너 내 말 이해하냐? 셈베노. 아니, 근데 궁금한 게 얘를 왜 털을 안 갈아주는 걸까? 맞지? 왜, 왜, 왜? 어디가? 일로와. 일로와. 왜 일로 안 와? 나 가, 그럼. 나 가. 에휴. 밥 먹으려면 여러분 이제, 이제 만족했네. 내가 만져주는 거. 예, 밥 먹으려면 손 닦고 먹어야죠. 손 닦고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